안녕하세요, 지니스입니다. 오늘도 note를 하나 만들 건데요. 이미 내지는 제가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표지 만드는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보통은 제가 note 끝을 이렇게 그냥 직사각형으로 직각으로 처리를 해요. 그런데 이번 거는 끝을 조금 굴려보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그냥 사선으로 45도로 절단을 했고요. 이거에 맞춰서 커버를 이렇게 끝이 동그랗게 되도록 만들 거예요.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note가 놓일 위치를 보드 위에 잘 잡아서 잘려야 하는 부분을 대충 우선 표시를 해줄게요. 요 표시한 거 기준으로 비슷한 사이즈의 원형을 찾으시면 되거든요. 요거 보빈인데 잘 맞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 정도 크기로 라운드를 줘서 표지를 만들 거예요. 이제 굴려놓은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게요. 한 1mm 밖에 안 되는 보드라 가위로도 충분히 잘리거든요. 최대한 맞춰서 이렇게 잘랐는데 지금 그냥 가위로 잘라서 조금 울퉁불퉁해요. 크게 영향이 있는 건 아니고 이 정도로도 작업은 가능한데 조금 더 매끄럽게 다듬어 주시고 싶으시면 사포질 살짝 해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따로 사포를 갖고 있진 않은데 요걸로 <laughs> 필요할 때 좀 써요. 이게 다 종이 긁은 흔적들인데 다듬을 일이 있을 때 많이 쓰거든요. 두 번째로 거친 면으로 살짝 굴려서 형태를 좀 다듬어 줄게요. 모서리가 좀 많이 부드러워진 거 보이세요? 조금 더 둥글게 잘 다듬었어요. 책등 두께가 보드까지 했을 때 1.6이거든요. 커버가 접힐 때 예상치 못하게 조금 더 말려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1.6이니까 조금 더 여분 줘서 1.8 가운데 줄 거예요.
코너 부분 처리할 건데요. 요 원 4분의 1 되는 곳 여기를 우선 이렇게 잘라줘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둥글게 둥글게 휘는 부분 끝나는 곳 하고 둥글게 시작되는 부분 종이를 이렇게 잘라줄 거거든요. 직선인 부분과 둥글게 되어 있는 부분을 나눠서 풀칠을 할 건데 우선 이렇게 잘라주고요. 요 둥글게 말리는 꼭지만 두고 요 부분, 요 부분, 그 네 부분을 먼저 풀칠해서 보드에 붙여요. 그 전에 해지지 않고 버틸 수 있도록 이 등 부분 보강하기 위해서 종이를 대줄 거예요. 이제 이 부분만 처리를 할 건데 얘를 이제 부채꼴 모양으로 칼집을 내줄 거예요. 이렇게 될 거거든요.
참고로 여러 층으로 이렇게 종이가 접혀 들어가기 때문에 보면 좀 볼록 튀어나온 게 보이시죠? 이 부분이 굉장히 종이가 두꺼워지거든요. 그건 이렇게 코너 모서리를 둥글게 처리하는 경우에 여기가 이렇게 좀 튀어나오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하면 커버 완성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마무리가 잘 됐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